예밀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 권회훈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박준현 친구 있죠, 정장 친구. 그 친구 집에다가 일단 짜장면 배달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살짝 들어가가지고 한번 핵불닭볶음면 있죠, 그 매운 소스를 투척해가지고 NEW 핵불닭 짜장면을 한번 먹으러 볼 생각인데요. 사이드도 조금 시켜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맛있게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간짜장에 간짜장 투척 야미요. 핵불닭 소스를 투척 야미요. 와우, 야부스키요. 차돌박이가 들어간 오잼뱅스 군만두, 사이드로 시킨 랑수육스, 핵불닭 짜장면부터 야미요. 이것도 시켜놨다. <laughs>
지금 새벽 3시다, 3시.
와, 맵다. 니거 시켜놨다. 와, 맵다. 아, 매울 땐 역시 군만두지.
여러분, 친구들한테 집 비밀번호 가르쳐주는 거 아닙니다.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 멧돼지한테 습격당한 것 같다.
봐봐요. 탕수육.
뭘 바바레이야, 무슨 한두 번 보나 내가, 이씨.
계란 넣어준다, 계란.
니 안 자나? 새벽 3시다, 새벽 3시.
오늘 짜장면 야식 새벽에만. 와, 맵다. 안 먹나? <laughs>
와, 생각 없다. 내가 안 먹길 바라고 있지, 은근히. <laughs> 저까지 네가 처먹으려고.
와, 차돌박이가 들어간 차돌박이 잼뱅스 예. 여러분들 핵불닭 짜장 정말 맵습니다.
짬뽕 죽인다. 바삭해. 와. 역시 중국집 배신하지 않는다. 와. 와, 소스 푹 찍어가지고 핵불닭 짜장면에 야미요. 와, 진짜 매운데.
남자가 그거 갖고 맵다.
한번 먹어볼래?
나는 다이어트 하잖아.
한 입만 먹어. 어차피
3시에 먹는 음식 별로 안 좋다.
내 어차피 두 입 줄 생각은 없거든. 한 입만 먹어.
딱 봐도 없어 보인다.
<laughs> 와, 차돌박이, 차돌박이.
야, 씨, 차돌박이 같은 거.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뭐, 오케이, 뭐. 매운 거 잘 먹, 내가 원래 매운 거 잘 먹으니까.
와.
아니, 색깔은 별로 안 매워 보이는데.
벌건데. <laughs> 아, 그래 많이 먹으면 안 될 건데. <laughs> 아니, 안 맵다며. 안 맵다며.
응? 아니. 갑자기 눈물이 나. 엄마 생각이 나가지고. 우리 엄마 짜장면 싫어하잖아.
바삭바삭한 찍지 말고 야미요. 안 맵다며.
안 맵다.
응?
안 매워. 야, 엄마 생각이 자꾸 나네.
어우, 이 집 국물 잘하네.
뭐 국밥이가. 아,
화냈다?
아니, 아, 막 짜증난다. 아.
나 처음 조금씩 먹어야지. 아, 뭐, 입 안이 따갑다. <laughs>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군만두를 푹 찍어서 차돌박이와 면발까지 같이 야르. 탕수육 쭉 찍어가지고 해보스키요. 아, 맛있다. 괜찮나?
아, 괜찮다.
음?
원래 괜찮았다.
음.
근데 뭐니 혼자 사우나 왔나 땀을 왜 이리 질질 흘리노?
맛있으면 땀 나더라. 음. 와, 난 다 먹었는데 한 입 먹고 가네.
기어코 그걸 다 먹니?
음. 음. 음.
니 근데 지금 땀 닦는다고 두루마리 휴지 한 개 다 쓴 거 알지?
음. 아.
와. 기가 막힌다. 아, 마키사키. 아, 야기요. 런나이 맛이 찌기네! 와우! Recipe place.